나 여기 있다 메롱 메롱. 나 여기 있다 메롱 메롱.
다이소 고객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쇼핑하고 계신가요?
안녕 네 앞에다.
다이소는 식용유 손님이 더 대접받는 좋은 가게입니다.
안녕 나 여기 있다 메롱 메롱. 안녕 나 여기 있다 메롱
아무리 작은 돈도 그 속에 담긴 땀의 가치는 크기에 천 원도 소중하게 대접받는 곳.
메롱 메롱.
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티비 안중호입니다. 예, 다이소 제품 이천사백 원으로 예, 로드 홀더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매우 저렴하죠. 다이소에서 사면. 예, 일단은 먼저 주 재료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드 홀더 만들기 주 재료 내역입니다. 예, 주로 다이소에서 거의 구입을 해서 돈도 비싸지 않습니다. 많이 소요 안 됐고요. 제일 처음에 예, 실리콘 빈통이 필요합니다. 이거 두 개가 필요하고요. 한 개 갖고 만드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두 개 나란히 해서 낚싯대 두 대 갖고 교대로 쓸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예, 했는데 이건 무료입니다. 예, 인테리어 동네 주변에 인테리어나 창문 창틀하는 곳 가면은 이런 걸 무료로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동네도 이제 얻는 데가 있어서 제가 가면은 이제 휴지통에 버린 건데 제가 이렇게 몇 개 주워 오거든요. 그래서 깨끗이 청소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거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한 개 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재보니까. 그리고 외경 지름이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예, 지금부터는 이제 또 다이소에서 산 제품들인데요. 두 번째로 전선보호관 이피입니다. 예, 이름이고요. 그리고 화이트로 샀는데요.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길이가. 이 일 미터짜리가 주로 많은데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오십 센티미터거든요. 그리고 두 개가 항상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 한 개면 돼요. 오십 센티미터짜리 한 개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실리콘 빈통 두 개로 할 경우, 근데 하나로 할 경우는 뭐 이십오 센티미터만 있으면 되겠죠. 이십일 센티미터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일단은 저는 두 개로 만드는 걸로 해서 지금 오백 원 소요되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예, 십이 밀리미터에 칠 밀리미터 그리고 사각 형태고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그 봉투걸이라고 있습니다. 그 이제 싱크대 같은데 문대 문 이렇게 여는데 잡아당겨서 여는데 서랍 같은데 그 서랍에 걸고 이렇게 그 봉투 같은 걸 걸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두 개 천 원입니다. 이게 두 개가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하중은 일 킬로그램까지 이거 버틸 수 있게 돼 있어요. 매다는데. 근데 그건 의미가 없거든요. 저는 이제 걸을 거라서. 그리고 이제 요건 칠 센티미터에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그 기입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진동 방지 패드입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이제 천 원에 파는데 이 안에 네 장이 들어있어요. 고무 패드가. 그래서 두께는 육 점 오 밀리미터에 지름 뭐 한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정도 사각형인데 한쪽이 이렇게 부채꼴로 돼 있죠. 근데 네 개가 들어있는데 여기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요 안에 그 실리콘 빈통 안에 이제 낚싯대를 꽂을 때 이제 그걸 낚싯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장이 필요해요. 동그랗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천 원에 네 개 들어있기 때문에 두 개에 반 오백 원으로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는 세탁기 받침용으로 요게 처음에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고, 그런 고무 패드로 사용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리폼 시트지인데, 요 실리콘 빈통을 그대로 그냥 저 그 디자인 지금 돼 있는 저걸 그대로 사용하고 싶으면 시트지 안 사셔도 됩니다. 굳이. 그리고 요 전에 진동방지 패드도 굳이 그거 안 끼우셔도 돼요, 사실은. 근데 이제 조금 더 낚싯대 보호하고 이제 좀 더 겉에를 디자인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리폼 시트지를 사, 사놓은 게 또 몇, 집에도 몇 개 있어요. 검정색도 있고 뭐 반짝이 들어간 거 펄도 있고. 그런데 흰색이 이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지금, 어, 살림망통이 지금 흰색이 돼가지고 그게 흰색이 아니라 지금 민트색인데 흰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흰색으로 샀습니다. 민트색을 맞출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천 원인데 오십 센티미터에 일 미터입니다, 길이가. 근데 제가 필요한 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 오십 센티미터에. 그래서 오분의 일로 해가지고 이건 사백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토탈, 어, 한, 이 두 개 꽂는 데고 만드는 거는 이제 보니까 가격이 이천사백 원 소요가 되더라고요. 한 개 만들 경우는 뭐 요거에 또 반이 되겠죠. 천이백 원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지금부터 할 건데요. 만드는 과정 보시면서 이제 설명을 하니까 뭐 한 개를 만드셔도 되고 두 개를 연결해서 만드셔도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주재료 내역에 대해서 먼저 살펴봤습니다.
예, 주 재료 내역을 알아봤습니다. 그 재료, 주재료 그거 이천사백 원 정도 소요되는 거 이외에 뭐 리벳이라든지 뭐 칼, 뭐 자, 이런 거 이제 일반 기본적으로 좀 필요하죠. 드릴, 드릴 이제 뚫을 수 있는 드릴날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일단 어, 만들기 시작하는데, 맨 처음에 이제 이 실리콘 통을 처음에 받아왔는데 이제 여기에 쓰다가 남은 거라서 이제 앞에가 좀 이렇게 막혀 있었습니다. 막혀 있고 앞에가 이렇게 나사 형식으로 돼 있어서 앞에 이렇게 깔때기 그 빼죽한 부분을 꽂을, 돌려서 꽂을 수 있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칼로 이렇게 잘라냈어요. 똑바로. 이렇게 약간 홈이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안에 요런, 요런 게 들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밀어내는 거죠. 이거 저기 그 주사기 안에 그 실, 실린더 같이 이렇게 밀어낼 수 있는 요게 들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그 지금 재료에서 소개시켜 드리는 대로 진동 반지 패드, 그 세탁기 같은 데 밑에 괴는 거거든요. 근데 고무인데 그 약간 좀 단단합니다. 약간. 그러면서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두 개를 꺼내서 일단은 동그랗게 잘랐어요. 요걸 대고 이렇게. 그래서 안에 꽉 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일단 만들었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예. 그래서 요거는 어 일단 드릴로 어 가운데 구멍을 뚫어줍니다. 왜냐하면 로드에 이제 물이 계속 쭉 흘러내려 가지고 여기 물이 고일 수가 있거든요, 안에서. 그래서 이걸 이제 막을 건데, 저는 이제 막아도 되고 안 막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릴 때문에 이게 걸리거든요, 여기다. 근데 저는 그냥 막으려고 해요. 근데 지난번에 이거 뭐 한번 만들 때는 어 샌드 폴 만들 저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나무를 깎아서 꽂았어요. 이걸, 이걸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요걸로 끼우는데, 요거를 일단 구멍을 좀 뚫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멍을 뚫어야 좀 물 빠짐이 있겠죠. 배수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좀 굵직한 걸로, 예, 이렇게, 예, 드릴날을, 예, 가운데에 이렇게 해서 구멍을 좀 뚫어줍니다. 나중에 요거를, 예, 예, 구멍을 좀 뚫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 빠짐이 될 수 있게요. 가운데로 해서, 네, 이 정도 뚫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고여있지 않게, 그 대신 낚싯대는 절대 안 빠지겠죠. 이 정도 구형이니까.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뚫어둘게요. 이 정도. 예, 구멍을 뚫으신 다음에 이제 안에다가 삽입을 합니다. 삽입을 해서 쭉 밀어 넣으셔요. 꽉꽉 합니다. 이게 원래 여기 끼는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런, 예, 둥그런 걸로 고무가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끝까지 껴줍니다. 예, 끝까지 꽉 꼈어요. 그러면 이게 약간 볼록 튀어나왔거든요. 여기를 이제 요거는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순간 접착제를 테두리로 쫙 한 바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테두리로. 이거 완전히 이거는 고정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쭉 이렇게 순간 접착제를 쭉 발라서 이거는 고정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 로드 홀더는 그, 이렇게 다른 데 꽂는다기보다도 그 제가 갯바위 낚시나 원투 낚시 같은 데 가면은 그 살림망통, 그 삐끄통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쓰는데 그게 또 통이 한, 저는 세 개가 필요하더라고요. 하나는 어, 밑밥통을 닫는 통으로 하나 쓰고요. 그래서 까만색이 하나 있었어요. 원래 큰 거요. 사십오 센티미터짜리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두레박 주황 색깔로 이제 조금 한데 좀 작아요. 물을 퍼올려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거기다 붕어를 담기에는 좀 고기가 작으면 상관이 없어요. 거기다 담아도. 그리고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또 투명한 색깔로 해서 하나를 더 샀거든요. 민트 색깔하고 투명색이 섞인 거로. 근데 거기다가 이제 그 로드를 걸 수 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 봉투걸이가 요걸, 요걸로 해서 걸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다음 작업으로는 어 이제 요 전선 보호관을, 지금 요 전선 보호관은 오십 센티미터짜리로 그냥 사셔도 되거든요. 하나만 쓰셔도 돼요. 왜냐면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지금 한번에 그 어, 목줄자를 만들고 나서 남은 게 하나가 있어 가지고 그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드시, 만약에 만드시게 되면은 그냥 저걸로 사시면 돼요. 오십 센티미터짜리로 제일 작은 사이즈. 그래서 요거는 어, 실리콘 통하고 같이 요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거든요. 이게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하고 같게 어, 해도 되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셔도 되고요. 어, 저는 그냥 이십 센티미터로 맞춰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센티미터로 딱 맞게 자르셔도 돼요. 근데 이십일 센티미터로 그냥 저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 센티미터로, 이십 센티미터가 길이가 약간 짧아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로 이걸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사이즈로 자르 대고. 예, 요 밑에 부분은 빼고 자르셔도 돼요. 윗부분만 디귿자 부분, 디귿자 모양으로 생긴 부분만 있으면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근데 같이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쓸모가 없으니까 위쪽만, 어, 위쪽이 없으면. 그래서 칼로 요런, 예, 칼로 깨끗하게 이렇게 예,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로. 예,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이게 약간 짧아요. 근데 여기 이제 밑으로, 여기 밑으로 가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예, 하나를 더 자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개에 이십 센티미터로 잘랐거든요. 그러니까 사십 센티미터만 있으면 되는 거죠. 이 자르실 때 좀 예쁘게 자르시면 좋겠죠, 위아래를. 그러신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두 개를 분리합니다. 아래, 아래 거하고 위에 거를 분리를 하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따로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어, 이게 둥글기 때문에 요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요 밑둥이를 또 십이 센티미터로 자릅니다. 예, 두 개를 연결할 거거든요. 그래서 예, 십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해서 자를 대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요 밑에 부분만 십이 센티미터가 길이가 적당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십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예, 이렇게 표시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를 자르도록 합니다. 예, 칼, 칼 작업하실 때 항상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십이 센티미터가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요거를 이제 실리콘통에 붙일 거니까 이렇게 엎어서 놓고요. 엎어서 나란히 이렇게 놓으시고 두 개를 할 거니까요. 그리고서 요거를 이렇게 붙일 겁니다. 나란히 서로 이제, 어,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걸어 놨을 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 끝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워 가지고 하는데 여기를 요 정도 간격으로 해서 예, 여기 양면 테이프가 있으니까 뒤쪽에 요만큼만 해서 칼집을 냅니다. 예, 요만큼만 해서 예, 이렇게 대고 고기만 붙일 거니까요. 그래서 임시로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칼집을 내줍니다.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넓이다. 그래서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띄워 가지고 요거를 잘 맞추셔야 돼요. 평행이 삐뚤어질 수가 있으니까 양, 띄워 가지고 예, 양쪽을 띱니다. 띄어서 여기다 붙이는데 여기는 밑에 쪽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간격 맞춰서 딱 붙여주시고요. 예, 요것도 똑같이 나란히, 어, 같은 간격으로 해서 여기쯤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예, 약간 더 올라가야 되겠네요. 임시로 붙이는 거거든요. 일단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네, 그리고 나란히 하나를 또 위에를 또 붙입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위에 봉투걸이가 붙어야 되기 때문에 그 간격을 약간 유지하시고 밑에 쪽에서 한 요 정도 중간쯤에다가 또 붙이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밑에 쪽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고요. 그 다음에 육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지금 붙였거든요. 그래서 평행이 되도록 잘해서 예, 이렇게 딱 붙여주십니다. 예, 이런 상태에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리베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간격을 잘해서 딱 임시로 일단 붙인 거예요. 예, 구멍 뚫다가 또 틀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드릴로 여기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릴을 뚫으실 때는 요 리벳, 리벳하고 요 같은 굵기인 드릴로 해서 여기 위치를 잘 잡으셔 가지고 예, 예, 이렇게 나무 같은 걸 대고 하면 좋겠죠. 그래서 예, 잘 수평이 잘 맞아야 됩니다. 삐뚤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요. 그 상태에서 요 구멍을 요 중간에 맞춰서 이렇게 뚫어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얇은 플라스틱이니까 금방 뚫리죠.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와셔, 와셔를 예, 이렇게 끼워줍니다. 와셔가 있어야지 플라스틱으로는 이게 잘못하면 이 리벳을 꽉 채우다 보면은 어, 너무 저기 할 수가 있어요. 그 깨질 수가 있거든요, 플라스틱이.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시고 여기다가도 와셔를 앞뒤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리베팅을 하겠습니다.
예, 요 리벳도 뭐 집에서 하나 공구 이 정도 갖고 계시면 좋겠죠. 이거 비싸지 않습니다. 리벳건도 이거 뭐 얼마 안 하고요. 리벳도 이거 그 리벳 알도 어, 벌크로 사놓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수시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한 번 해서 막 한 세 번쯤 하면은 굉장히 단단하게 붙습니다. 두 번 하고 이제 한 번만 더 하면은 이제 완전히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 이제 딱 소리 날 때까지. 그래서 딱 부러지면서 이제 리베팅이 굉장히 단단하게 됐습니다. 절대 안 빠지겠죠. 예, 이런 식으로 요 네 군데를 모두 리베팅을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렇게 됐으면은 요 상태에서 어, 여기를 조금 칼로 따낼게요. 여기서 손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 너무 빼직해서. 그러니까 모서리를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깎아줍니다. 아주 얇아가지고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손 안 다치게끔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조금 따줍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조금씩 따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요 모서리도 다 따내고요. 리베팅 네 개가 됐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봉투걸이를 꺼냅니다. 봉투걸이 두 개를 꺼내셔 가지고, 예, 여기다가 이제, 예, 여기를 지금 여기가 약간 배가 나와 있어요. 끄는데, 그래서 여기를 이 줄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예, 평평하게 갈아줍니다. 예, 금방 갈립니다. 이것도. 그러신 상태에서 이제 임시로 여기 한 오 밀리미터 정도를 띄고, 이게 지금 이십 센티미터로 내가 일 센티미터를 줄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순간 접착제를 하-, 임시로 붙이는 거예요. 이것도 리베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 방울을 여기다가 살짝 떨궈줍니다. 그럼 밑에까지 쭉 흘러내리겠죠. 그러면서 예, 임시로 붙여줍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임시로 이렇게 붙이신 상태에서 여기도 좀 빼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서리 부분을 여기를 따냈습니다. 예, 칼로 금방 따져요. 이렇게 깎아내니까 이렇게 해서 윗부분을 이렇게 깎아냅니다. 예, 그래서 임시로 지금 붙인 상태잖아요. 근데도 되게 단단합니다. 절대 안 떨어져요. 또 웬만한 심 가지고. 근데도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리베팅을 두 개씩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멍을 위아래 적당하게 맞춰가지고 간격을 맞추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구멍을 여기를 예, 예, 이렇게 뚫어줍니다. 예, 이렇게 뚫어서, 예, 여기, 어우, 여기 약간 틀어졌는데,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로도 리베팅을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위아래로 두 개씩이요, 양쪽으로. 예, 그래서 요거를, 예, 이것도 와셔를 하나씩 끼워주는 게 좋겠죠. 플라스틱이 약해가지고 아무래도, 예, 이렇게 해서 끼워주시고요. 예, 이렇게 위아래로 끼웁니다. 끼우시고 이제 여기서, 예, 리벳건을 이용해서, 예, 한, 만들기 너무 쉬워요. 리, 예, 리벳을 모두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꽂고요. 위아래 이렇게 해서 전부 리벳이 여덟 개가 필요하네요. 지금 해보니까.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예, 요 밑에 막에 있는 쪽이 밑으로 가게 해서 낚싯대를 여기다 꽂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대신 다음에 요 높이를 같이 맞춰줍니다. 맞춰주셔도 되고 뭐 좀 더 튀어나와도 되고, 예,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다 맞춰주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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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봉투걸이하고 높이를 맞추셔가지고 그 상태에서 순간 접착제를 한 방울 쭉 흘러보냅니다. 여기다 양쪽으로. 근데 굉장히 튼튼해요. 지금 생각보다 순간 접착제가. 그리고 굉장히 길게 붙은 거라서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그 간격을 잘 맞추신 다음에 순간 접착제를 요 위에서 한 방울을, 이 정도가 딱 적, 적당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방울을, 예, 높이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한 방울 쭉 흘려줍니다. 밑에까지 쭉 흘러가면서 바로 붙어버리거든요. 예, 그 상태에서 예, 이렇게 해서 벌써 붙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반대쪽도 순간 접착제를 한 방울 똑 해줍니다. 쭉 흘러내려요. 밑에 위, 위에 쪽에서만 발라주시면. 그리고 양쪽으로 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모두 붙였어요. 일자로 이렇게 길게 붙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합니다. 웬만해서 안 떨어져요. 예, 이것도 뭐 사실은 근데 뭐, 뭐 볼트 하고 그러면 좋긴 할 것 같은데 그건 쉽지 않고요. 또 낚싯대 꼽다가 또 낚싯대가 긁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완성된 거거든요. 이 모양으로. 그냥 이대로 시트지 안 붙이고 뭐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싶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자기다 여기다 시트지를 바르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작업은 끝난 상태에서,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예, 너무 간단하죠? 너무 금방 만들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여기다 그냥 요 가방에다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 살림망 통에다가. 그래서 지금 시트지 작업을 마지막으로 하는데, 지금 요 테두리를 재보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도 어, 여기, 여기서부터 붙여나갈 거니까요. 십오 센티미터를 딱 해서 붙이시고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시트지를 지금 제가 요, 요번에 또 흰색이 집에 없어가지고, 근데 원하시는 대로 뭐 까만색으로 하셔도 되고, 근데 다이소에는 시트지는 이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색깔이 예, 다양하진 않으니까 요거를, 예, 이렇게 요거를 적당히 잘라가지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요 원 둘레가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대략 높이를 그냥 대략, 어, 이게 시트지가 오십 센티미터잖아요, 폭이. 그래서 반을 자르고 일단은, 그리고 한 길이 여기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좀 넉넉히 잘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거 띄워줍니다.
예, 지금 작업을 해보니까 물칠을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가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예쁘게 붙고요. 왜냐면 자꾸 꼈다 붙였다 해야 되니까 동그란 부분이 돼서. 그러신 다음에 가운데부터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끝에부터 붙이지 마시고요. 이게 한쪽이 똑바로 안 붙기 때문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요. 그래서 다음에, 어, 이제 남는 부분은 칼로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칼로, 예, 잘라내야 되겠죠. 남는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예, 그래서 칼로, 예, 남는 부분은 이렇게 딱 맞게. 예, 지금 드라이기까지 싹 해서 지금 완전히 시트지가 붙었거든요. 조금 아쉬운 게 여기 좀 유광 시트지면 좋겠는데 지금 이 무광이다 보니까 거의 약간 종이를 붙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아주 이쁘진 않습니다. 흰색으로 일단 했고 약간 비칩니다. 그래서 지금, 예, 겉에도 한번, 예, 그래도 하얗게 멀치도 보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완성을 했거든요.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뒤에다 그냥 가방에다 걸어만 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낚싯대를 얼마든지 꽂을 수 있습니다. 예, 뭐 이거를 좀 더 하시고 싶으시면은 뭐 세 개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만 갖고 하셔도 되는데 하나만 약간 이렇게 옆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coughs> 그래서 이렇게 두 개나 세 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예, 가격도 저렴하고요. 예. 뭐 집에 이런 기본적으로 갖고 계신 게 있으시면은 뭐, 뭐 돈 더 안 들겠죠. 예, 근데 최대한 드는 돈은 이제 주재료 내역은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냥 꽂아 주시면 되거든요. 예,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투명, 투명하고 민트 색깔인 안에 고기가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탁 써요. 그래서 여기서 꽂을 수 있게, 예, 장착을 했습니다.